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오늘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까지 특별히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큰 수익률을 낼 수 있을지 이걸 좀 안내해 드릴까 하고요. 셀트리온 제약, 그래서 왕의 귀환일까, 이런 제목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까지 안내해 드릴 건데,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을 위해서 신규 유튜브 추천주 또 안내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쇼박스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오천, 사천팔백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쇼박스 좀 빨리 말씀드리면, 쇼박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어, 두 번 유튜브 회원님들은 아시겠지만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제가 사천이백, 사천삼백 이런 라인에서 일 차적으로 사라 해서 수익 한번 내드렸고, 사천팔백에서 사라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매수가가 안 왔으니 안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거 수익 축하드리고요. 오늘 같은 경우 매수가가 안 왔기 때문에, 근데 이제 자율적으로 혹시라도 시가 대비해서 살짝 눌릴 때 하신 분들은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있었을 텐데, 자율적으로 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제 매수가대로 하신 분들은 뭐 안 하시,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른 종목 제가 신규 유튜브 추천주 안내해 드릴 겁니다. 어, 제 특별히 이제 여기 영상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특별히 강남선비 이 재생 목록에서 강남선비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단타주장님 밑에 강남선비 제가 있습니다. 어, 이 영상 꾸준히 봐주시면 셀트리온에 대해서 제가 좋은 얘기 많이 되는데요. 오늘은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까지 말씀드릴 건데, 셀트리온 어, 이게 뭘까요? 이게 뭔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신가요? 궁금하신 분들 있으신다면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주식은요, 일단 어, 거두절미하고 많이 먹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여러분들 이제 손실이 안 나는 게 첫 번째 제일 중요합니다. 워렌 버핏 선생님께서 첫 번째 원칙은 손실이 나지 않는 것, 두 번째 원칙은 첫 번째 원칙은 반드시 지키는 것, 이거 중요하다고 여겼는데, 손실이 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초보자분들은 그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손실이 나지 않는 거를 존버해가지고, 손실이 난, 난 상태에서 존버해가지고 수익이 나면요, 병원비가 더 듭니다. 그거는 손실이 나지 않는 게 아니고 병원비까지 생각을 하면은 건강을 해쳤기 때문에 수익이 난다 한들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내가 매수한 위치에서 되도록이면 거의 모든 주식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칠 안, 안쪽에서 움직인 다음에 플러스 삼십, 오십, 팔십 이렇게 이상 가야 되는 거예요. 어, 지금은 제가 뭘 말씀드리면, 셀트리온 이 바닥권에서 최근에 이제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셀트리온이 움직인 숫자 이 칠십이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정도, 칠십삼 퍼센트 정도 움직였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방금 보신 분들, 눈치 빠르신 분들 아시겠지만 백이십사 퍼센트 움직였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여기서 여기까지 백칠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백칠십삼 퍼센트 가까이. 그러니까 셀트리온 제약이 킹이었다. 그러니까 동, 가장 막내 동생이 가장 큰 수익률을 냈는데 과연 앞으로 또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큰 수익률을 낼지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했나요? 셀트리온 제약이 이렇게까지 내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헬스케어도 제가 십삼만 원 밑에서 어, 내릴 것이다. 그쵸? 그, 그 밑에서 잡는 사람들이 결국 돈을 벌 것이다 얘기를 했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 지난 영상, 제 영상들 보시면 많은 도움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왜 그러는지. 그러면 오늘은 궁금증 하나를 풀고 가보도록 하죠. 과연 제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십일월 이십오일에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때 과연 강남선비 네가 추천했다고 했는데 진짜 추천했는지 한번 어, 진짜 확인 좀 해달라, 이런 분, 이런 의견이 좀 있으셨습니다. 어, 이런 의견에 대해서 오늘 좀 그 궁금증을 잠깐 풀고 갈까 하는데요. 일단은 제 이제, 어, 이제 이거는 이제 무료방이 아니고 브이아이피방입니다. 무료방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서 여기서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가 지금 분, 여기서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합니다. 자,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십일월 이십육일이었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그쵸, 십일월 이십육일 십만 육천 원 내외에서 사자 이렇게 말씀드렸었고요. 그쵸? 십일월 이십육일, 이게 과연 십일월 이십육일 맞나요? 맞죠? 그쵸? 십만 육천 원, 그쵸? 이렇게 사자. 그럼 어떻게 리딩을 도와드렸는지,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안내해드렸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이제 쭉쭉 얘기를 하다가 이제 보시면은, 그쵸? 십육만 원 예상대로 돌파 중, 그쵸? 돌파 후 하락 중. 이때가 이제 십이월 칠일이었고요. 그래서 어떤 회원분께서 이렇게, 그쵸? 자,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일월 십사일부터는 매도해야 된다. 일월 십사일부터는 중장기 매도 생각해야, 매수 금지. 오늘 시가 십육만 오천 원 이하 시작이면 매도해라. 일월 십사일 십육만 천백 원, 그쵸? 그쵸? 그거를 그 종, 그거를 아프리카 티비, 삼성 에스디에스, 엘지유 플러스로 바꿔, 바꿔라. 일월 십사일. 그러면 일월 십사일 이후에 어떻게 바뀌었는지 볼까요? 이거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제가 여기서 매도하라고 최종적으로 여기서, 자, 두 개 그어봅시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여기서 저는 이제 셀트리온 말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사라고 했어요. 그거 이유는 글로벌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강세입니다. 저는 주식을 여러, 어, 추천할 때 핵, 핵심 중에 하나가 실적이 늘어날게요. 그리고 두 번째 글로벌.
그러니까 에, 제가 엔터 대표면은 가수를 볼 때 하나를 볼 것 같아요. 이 가수는 글로벌 핵심 능력, 역량이 있는지 아니면 국내 내수용인지. 전 내수용이라면 가수로서 키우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 만약에, 만약에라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엔터 대표면은 반드시 글로벌로서 확장 가능성이 있는 가수만 키울 가능성. 그게 이제 사실은 그 전략을 하는 지금 엔터 대표님들 많으신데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실제로 여기서 추천하고 여기서 먹어라. 그래서 어, 아까 보셨지만, 그렇죠? 그래서 일월 십사일, 그러니까 일월 십사일에 여기서 보시면은 그때 이후에 아프리카 티비 한번 볼까요? 아프리카 티비 일월 십사일. 이 지금부터는 아, 아프리카 티비를 사라. 그쵸? 아프리카 티비 급등 나오죠. 그쵸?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돌아가면은 어, 여러분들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상대적으로 셀트리온 제약이 상승폭이 가장 컸었습니다. 여기서 백칠십이 퍼센트 올라갔듯이 여기서도 가장 많이 하락했어요. 그러면 지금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크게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은 가장 큰 형인 셀트리온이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 둘째 형. 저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좋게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왜냐면 글로벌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먹히니까. 근데 이제 과연 뭐가 가장 크게 올라갈 것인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위해서 지금 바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오늘은 신규 유튜브 추천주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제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는 분들은 신규 유튜브 추천주 뭐 궁금하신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솔직히 지니뮤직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 지니뮤직. 그래서 제가 솔직히 지니뮤직을 어떤 관점에서 추천드리냐면은, 지니뮤직은 이제 다음 주 수요일에 로블록스가 상장합니다. 로블록스가 상장하면은 로블록스에 대해서도 여기서 제가 이제 이 여기서 한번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블록스도 여기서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로블록스 다음 주 수요일날 상장하고 지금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상당히 인기인데요. 여러분들 메타버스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로블록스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여기 이렇게 좀 안내해 드리면 삼월 십일 이미 상장한다, 제가 지난주에 이미 말씀드렸는데요. 로블록스가 이 지금 지니뮤직 오늘 뜬 뉴스가 에이알, 브이알 관련 이슈입니다. 그래서 어 메타버스라는 게 결국에 에이알, 브이알이 있어야 그거를 좀 하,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사실 이제 이렇게 꾸준한 성과가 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이제 이슈에 빠르게 좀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좀 꾸준하게 매일같이 좀 수익이 나시려면은 이런 어, 빨리 과연 로블록스 다음 주 다음 주에 상장하는 미국 상장 이슈가 뭔가요? 쿠팡하고 로블록스입니다. 그러면 쿠팡 관련주를 어, 잘 보다가 제가 쇼박스를 거기서 추천, 여기서 왜 사라고 했냐? 쿠팡 관련주가 이제 곧 상장하니까, 쿠팡이 상장하니까 쿠팡 관련주를 사면 된다. 근데 그 중에서 쇼박스가 경제활동 재개 관련해서 어, 굉장히 핵심이 될 수 있다. 영화, 우리 영화가 보러 한번 갈까? 뭐 이걸로 제가 안내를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러면 로블록스, 미국에서 로블록스 상장하면 아무래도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다음 주 있어서는 상당히 좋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니뮤직, 어, 여러분은 지니뮤직 단기로 한번 대응해 보시고 어떻게 대응하시냐? 오천 여기 오천, 오천 오륙백 라인이 중요해요. 그래서 거기서 단기적으로 대응하시고, 만약에 여기서 지지를 못한다 하면 빨리 매도를 하신 다음에 다시 한 오천 원, 오천백 원에서 다시 사시는 전략을 하시면 어떻게든 수익이 날 가능성, 확률적 상황은 높다. 그렇게 보시면 좋겠고, 거래가 좀 많이 실렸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 기업이 기업 재무제표로 보면 좀 괜찮다. 어, 연간 실적이 계속 성장하고 있다. 그게 좀 핵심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연간 실적이. 그리고 분기 실적 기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조금 늘어난 게 핵심이고 많이 늘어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니뮤직 같은 경우 여러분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스포티파이 쓰신 분, 써보신 분들 계신가요? 제가 해외에 있을 때 스포티파이 많이 썼는데요. 스포티파이는 뭐냐면 음원 스트리밍 업체입니다. 음원 스트리밍 업체로 어, 전 세계에서 가장 큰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저, 어, 우리나라에서 우리 여러분들 뭐 쓰시냐, 여러분 멜론 쓰실 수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근데 스포티파이가 그런 겁니다. 근데 지니뮤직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미래 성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실적 전망이 좀 괜찮은데요. 어, 이런 것들은 단기적으로 좀 대응해 볼 만하다. 그래서 이렇게 좀 안내를 해드렸고, 그러면 지금 이제 이런 거 마지막 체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지금 이 부분은 체크해야 돼요. 예를 들어 이게 이제 지니뮤직이 공시에서 여기서 뭐 이런 것들 단기 과열, 단기 과열로 빠지면 단일가 매매로 바뀌기 때문에 조금 어, 좀 추천드리기 어려울 수 있는데 단일가 매매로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내일, 내일 눌릴 때 어, 시, 시간에 대비해서 시, 시가가 높이 형성. 단타는 종가 시간의 시가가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들 과학적으로 분석해서 하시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는 말이 뭔지 모르신다면 일단 메모를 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다시 이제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좀 넘어가다 보면 어, 여러분들 그렇게 보세요. 일단 셀트리온 제약이 상대적으로는 가장 많은 하락폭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는 좀 여기 십구만 원, 이십이만 원까지는 좀 열려 있다고 보시면 좋겠어요. 단기적으로는요. 그리고 가장 크게 많이 상승했던 이런 상황, 이런 상황에서 여기 하단 근처로 왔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것들이 기술적으로는 조금 더 좋습니다. 근데 이제 재무적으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조금 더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어, 덜 떨어진 거는 덜 떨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겁니다. 이런 데서 매수, 매수가 잡으시면 사실 이게 더 긍정적인데, 저는 셀트리온 제약이 개인 투자자들이 과거 그런 상황을 봤을 때는 조금 더 상승폭이 크다. 그러니까 지금 관점, 그러니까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 입장에서 셀트리온 제약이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게 아닌가. 기술적으로는. 재무적으로는 더 메리트가 있지는 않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더 좋고요. 셀트리온 제약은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이게 국내 그런 사업이 대다수입니다. 근데 이제 저평가인 건 아니고 영업이익률이 그렇게 훌륭하지도 않고, 근데 영업이익률이 좋아지는 과정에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이 퍼센트, 육 퍼센트, 이 퍼센트 찍다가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수준을 찍었고, 사 분기 실적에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분기 기준으로 전 분기 대비해서는 안 좋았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좋았는데 셀트리온 제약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좋고 전분기 대비해서 좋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두 배 늘었고 전분기 대비해서도 많이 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분기 대비해서 늘었는데 주가는 많이 하락했어. 그러면 굉장히 긍정적이다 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오늘은 좀 영상을 빨리 끝낼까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어, 여러분들도 어, 장이 하락하더라도 수익이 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 추천주 충분히 어, 많이 공부하시면서 하시면은 충분히 좋은 성과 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많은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이 안 좋을수록 주식을 적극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장이 안 좋다고 주식을 적극적으로 안 하는 것보다 적극적으로 한다는 게 주식을 열심히 공부를 해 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주식을 열심히 공부해 놓으셔야 내가 뭐를 잡을 수 있을지를 빨리 캐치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뭐를 잡을 수 있을지 빨리 캐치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도 여러분들 생각하셔서 하시면은 충분히 수익이 나는데, 아까도 보셨겠지만 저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여기서 매도하라고 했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매도하라고 해서 여기서 추천하고 여기서 매도하라고 한 거 오늘 확인해 드렸습니다. 어, 지나간 차트 보고만 설명드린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떤 데이터였고 여기서 어떤 데이터였는지 모른다면 주식은 빨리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빨리 공부할 수 있는 방법, 어, 그 조, 자기보다 더 많이 공부를 한 사람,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주식을 한 십육 년 했는데요. 그리고 데이터를 쌓은 시절은 이미 오, 육 년 정도 됐고요. 그냥 육 년간 데이터를 쌓은 게 좋기, 좋기 만 개가 넘습니다. 만 개가 넘는다는 거는 그거는 여러분들 기록으로서 또 기억으로서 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그거를 인정하시고 어, 조언을 받으셔서 하시는 전략도 좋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오늘 이 정도로 쇼박스 매수가 안 왔기 때문에 신규 유튜브 추천주는 지니뮤직으로 한번 단기적으로 한번 대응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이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은 강남선비 주주톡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